홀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군대 가셨어요? 군대 전역한 지 6년 됐어요. 6년. 자, 질문은 천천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팅하고 좀 먹으면서, 저 점심 안 먹어가지고, 자, 배고파가지고 일단 좀 먹으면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문희김정김준호 5호 열성팬님 슈퍼챗.
군대리아 맛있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군대에서 맛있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도비 BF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군대 밥은 맛없습니다 다. 자, 아무튼 이거는 군대 음식이 아니라 어쨌든 롯데리아에서 만든 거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밀리터리 버거 해가지고 먹는 방법이 있는데 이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군대 군필자는 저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전 예비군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예비군 끝났으니까 버려.
You serious?
자, 먹는 방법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먹는 방법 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군대리아 버거에 문제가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버거 문제 있어 이거.
뭐가 문제 있어?
자, 군대리아에선 절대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자, 일단 장갑부터 끼고요. 자, 그리고 얘네는 콜라가 왔거든요. 근데 군대에선 콜라 못 먹습니다 여러분들. 군대는 무조건 우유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군필자는 다 알아. 예, 여러분들 무조건 우유, 우유입니다. 우유. 우유를 제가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먹는 거예요. 맞아요. 자기 마음대로 만들어 먹는 건데, 군대리아는 일단 치즈가 하나 들어있고요. 빵을 4개나 주거든? 빵을 4개나 주고 패티는 하나 줘요. 패티 하나 줬어. 그리고 햄, 이거 햄 조각, 슬라이스 햄 조각 이거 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양배추 샐러드 이거 있는데, 이거는 원래 나와요. 이거는 원래 나오는데 이 마카로니 샐러드 이런 거 안 나옵니다 군대에서. 이 마카로니 샐러드 이런 거 안 나와요 군대에서. 여러분들 기대하고 가시면은 아주 실망하실 거예요. 일단 패티, 치즈, 야, 치즈 녹았다 어떡하냐? <laughs> 일단 첫 번째 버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일단 밑에 빵 하나 준비하고요.
그 문제 있어?
치즈, 자, 햄치즈 넣고요.
BSA
자, 패티 소스, 자, 이거 딱 듬뿍 바르고, 자, 그리고 딸기잼은 아껴야 돼요. 딸기잼 이따 비장의 무기로 써야 돼. 자, 패티 얹어줍니다. 이거 마카로니도 넣습니다. 마카로니 원래 없거든. 이건 서비스지, 서비스. 한번 먹어볼까요? 패티 소스가 개맛있어.
쭈빼기.
군필이 뭐예요? <laughs> 군필자라 해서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라고 하죠. 자, 하고 양배추 샐러드까지 넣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빵까지 덮어요. 자, 이러면 이제 군대리아 완성. 자, 저는 지금 다 몰아 넣었거든요. 버거 하나에. 버거 하나에 다 몰아 넣었는데, 그럼 이제 나머지 빵은 어떡하냐? 이 나머지 빵 이 두 개 어떡하냐, 이거. 이거 뭐에다 먹냐 하시는 분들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일단 우유를 깝니다. 우유. 자, 그리고 여기 밥그릇, 식판 밥그릇에 우유를 붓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군대에서는 이거 먹으려고 진짜 군대리아 먹거든요, 여러분들. 자, 뭐 아시는 분들 지금 댓글에 있는데, 아시는 분의 댓글에 보이는데, 자, 우리 빵을 듭니다. 남은 빵을 들고, 야, 딸기잼을 바릅니다, 여러분들. 빵에 딸기잼을 발라요. 자, 이렇게 골고루 펴바릅니다. 이게 딸기잼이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빵 두 개 다 바르려면은 아껴 발라야 돼요, 여러분들. 군대에서도 딸기잼 하나만 주거든요. 병장들은 가끔씩 하나 더 뿌려가지고 떼벼가지고 두 개씩 먹을 수 있는데, 자, 그리고 딱 바른 다음에 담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군대리아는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이 햄버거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이거 먹을 필요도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게 으악 막 이러는데 이거 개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건 집에서 그냥 해먹을 수 있잖아. 햄버거 패티빵 사가지고 딸기잼 바르고 우유에 딱 이렇게 적셔가지고 한 10분 있어야 돼. 딱 이거 해놓고 그동안 이거 먹는 거예요. 딱 담궈 놓고 그동안 햄버거 먹는 거거든요. 이거 먹으면 여러분들 진짜 기가 막힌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 이거 먹잖아요? 앞으로 이거밖에 안 찾아, 여러분들. 군대리아 시켜서 앞으로 이것만 해먹는다니까, 이렇게. 아, 여기 딸기잼이 좀 적다? 딸기잼이 좀 짜다. 이거, 아, 딸기잼 더 줘야 되는데. 야, 이게 빵 다 안 발라지잖아. 이게 지금 애매하게 발라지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단 넣었습니다. 일단 투하. 아, 그리고 군대 식판은 이게 더 크거든. 이게 더 커가지고 빵이 두 개가 다 잠길 정도로 식판 크기가 되는데, 아, 여기는 식판이 좀 작네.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 만들었나 보네. 이거 식판 큰 거 줘야 되는데. 가자! 이거 10분 동안 재워놔야 되거든요. 고기 양념 재우듯이. 그동안 이제 이거 햄버거를 먹고 있으면 됩니다, 이거를. 야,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게 딸기 샤베트 알아요, 여러분들? 딸기 샤베트 맛이 납니다. 여기서 진짜로 뻥 안 치고. 잘 적셔야 돼. 잘 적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머지 동안 이제 군대리아 이거 먹고 있으면 돼. 맛있네. 햄버거 맛있어.
윤태훈구님 별풍선 2,000원 사랑합니다.
그냥 진짜 롯데리아 뭐야 데리버거 맛 나요, 여러분들. 대신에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우유를 부어놓잖아요? 그럼 이거 햄버거 먹으면서 우유를 못 마셔. 햄버거 먹으면서 목이 메여요, 좀. <laughs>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7,200원이거든요. 김동현님 1,000원 감사합니다. <gasps> 아이고, 불참님. 야, 이거 빵 우유에 살살 녹고 있다. 지금 보시죠, 여러분들. 여기 아랫빵 보이죠, 여러분들? 살살 녹고 있다. 딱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근데 위에 빵이 지금 잘 안 녹네. 이거 딱 녹아야 되는데. 그냥 이거 이따 입에 넣는 순간 그냥 아작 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사드세요, 여러분들. 맛있네. 나쁘지 않네. 근데 솔직히 7,200원이면은 그냥 그 버거킹에서 와퍼 드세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사먹지 마시고. 아, 이거 다 녹았어요. 이제 이거 한 조각 먹고 딸기 샤베트 먹으러 가면 됩니다.
맛있다. 제일 가까운 거리 20분.
롯데리아 배달이 안돼서 불편합니다. 제일 가까운 롯데리아가 20분 거리 슈퍼서핑 2,000원 사랑합니다.
아이고, 다행이네요. 롯데리아 배달 안 되는 건 다행입니다. 이거 드시지 마세요.
호병만세 물결표 물결.
<laughs> 버거킹만 배달되면 돼요. <laughs> 자, 이제 대망의 딸기 샤베트 먹을 차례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군대리아는 이거 먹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라고. 자, 이제 빵을 좀 잘라줍니다. 우유에 잘 적신 빵을. 보면 아까 우유 엄청 많이 따랐는데 거의 없어졌어요. 빵이 다 먹었거든. 빵이 다 먹어서 우유가 사라졌어요. 자, 이제 이거를 딱 해가지고 잘라서, 추억 돋는다, 추억 돋는다. 이거 딱 먹는 거야. 여러분들 입에 녹았어. 사라졌어요. 입에서 사라졌어요 벌써 여러분들. 녹는 그 맛이야. 녹는 그 맛. 달달구리 하면서 약간 부드러운 우유의 식감이 딱 더해진, 녹는다 입에서 진짜. 아, 근데 <laughs> 솔직히 말하면은 맛없다. <laughs> 아, 솔직히 말하면은 군대에서 먹을 때 되게 맛있었거든? 군대에서 이거 진짜 개꿀맛이어가지고 이거 맨날 이거 먹었는데, 야, 지금 먹으니까 왜 이렇게 맛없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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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군대 가면 화생방 하다가 죽을 수도 있나요? 죽진 않아요 여러분들. 사람을 죽이는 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군필과 미필이 다른가요? 다르죠. <laughs> 다르죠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장난스럽게 얘기하자면은 군필자들은 미필을 사람으로 안 칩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여러분들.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홀릿님이 10억을 받고 최전방으로 다시 군대를 간다는 제안을 받으시면 군대 가실 건가요? 무조건 가죠 여러분들. 10억 주면 무조건 가죠 여러분들. 군대 2년이잖아요? 여러분들 군대 갔다 온 2년 동안 10억 절대 못 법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가세요 10억 주면은 진짜로. 아무튼 질문은 여기까지 좀 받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군대리아는 다 먹었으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해야겠죠?